안녕하세요. 제주시청 공보실 이선희 수어통역사입니다. 오늘 문장은 주차장이 부족하네요 입니다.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주차장이 부족하네요. 이 수어는 주차장이라고 하는데요. 주차라는 수어와 곳, 장소라는 수어가 결합된 수어입니다. 다음으로 이 수어는 부족하다, 모자라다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. 손을 코로 살짝 잡고 떼면서 두 손가락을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럼 오늘 문장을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주차장이 부족하네요. 오늘 수어지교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새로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